남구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청소년들의 꿈을 찾아주기 위한 꿈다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꿈다리는 전문 직업인을 만나는 것은 물론 영화로 만나는 직업인 이야기 등 청소년 진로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꿈다리 프로그램은 지난 상반기 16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과 학부모 등 1000여 명이 참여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남구 관계자는 꿈다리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들이 다양한 직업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자신의 꿈을 키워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인천종합사회복지관이 결실의 계절을 맞아 지역 주민들을 초청해 한마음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주민들은 다양한 장기자랑과 공연을 선보이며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구자길 기자입니다.
고운 한복을 차려입은 노인이 전통무용을 선보입니다. 장단에 맞춰 사뿐사뿐 움직이며 우리 전통무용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백발이 성성한 노인은 무대에서 노래 한 가락을 뽑아냅니다. 내일 모레 아흔을 바라보고 있지만 열정만큼은 젊은이 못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노인들의 장기자랑에 지역 주민들도 함께 즐깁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 마음이 좋아요. 즐거웠어요. 네, 네.
인천종합사회복지관에서 백암 한마음 축제가 열렸습니다. 지역 어른들을 초청해 노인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시간은 물론 한우곰탕 점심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재밌고 공연도 좋고 구경이 좋고 신도 나고 음식도 맛있고 재밌어요.
백암 한마음 축제는 지난 1990년 마을 경로잔치로 시작해 어느덧 주민들과 함께하는 지역 축제로 성장했습니다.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고 소통과 화합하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올해 한마음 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풍성한 가을을 맞이해 진행된 백암 한마음 축제. 지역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소통과 화합의 한마당이 됐습니다. NIB 뉴스 구자길입니다.
남구가 공동 텃밭 조성을 위한 빈집 무상임대 협약을 27일 빈집 소유주들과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구는 그동안 빈집으로 방치돼 있는 남구 숭의동의 빈집을 3년간 무상임대받아 철거한 뒤 여의마을 공동 텃밭으로 조성하게 됩니다. 공동 텃밭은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들이 직접 운영하며 구는 공동체 기반 구축을 지원해 지역 문제를 주민들이 스스로 해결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구는 앞으로도 방치돼 있는 빈집을 대상으로 무상임대 수요 조사를 진행하고 빈집을 철거하는 방식으로 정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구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자유학기제 지원을 위한 학부모 진로지원단 1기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8명의 학부모들은 진로지원센터가 상반기에 진행한 학부모 아카데미 교육 수료생 중에서 선발했습니다. 위촉식에서는 위촉장과 진로지원단증을 수여하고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해 구청장에게 보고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학부모 진로지원단은 오는 30일 용현중학교 학생 20명이 참여하는 남구청 일터 둘러보기 프로그램에 참여해 체험활동 지원을 펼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구가 28일 구청 운동장에서 제2회 음식문화 어울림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남구 대표 음식으로 주안동 대복의 복맑은탕과 용현동 송도골의 선짓국 등이 참여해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음식 나눔과 음식문화 어울림을 주제로 한 남구 우수식품 판매 전시관이 선을 보였고 가족과 함께하는 케이크 만들기, 전통 떡매치기 등 다양한 체험 부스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행사에는 박우섭 남구청장, 이봉락 남구의회 의장과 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인천향교가 28일 대성전에서 공자를 추모하고 선현들의 학덕을 기리는 공기제 2567주년 추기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85호로 지정된 석전대제는 공자의 사망일인 5월 11일과 탄신일인 9월 28일에 성균관을 비롯한 전국 234개 향교에서 공자를 포함한 성현들에게 지내는 제례의식입니다. 석전대제는 향을 피우고 폐백을 올리는 전파례를 시작으로 초헌례와 아현례, 종헌례 등 유교 제례 순서에 따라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박우섭 남구청장과 지역 유림, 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남구 지역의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추진되고 있는 학산 나눔재단이 지난 27일 이사회를 열고 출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학산 나눔재단은 다음 달 13일 공식 출범을 앞두고 이사회를 개최해 김영길 이사를 재단 이사장으로 선출했고 사업 추진에 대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김영길 이사장은 학산 나눔재단을 출범시키기 위해 많은 분들이 노력해왔다며 앞으로 나눔과 사랑이 가득한 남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구보건소 숭의보건지소가 영아를 둔 부모와 임산부 등 약 30명을 대상으로 영양만점 이유식 교실을 진행했습니다. 교육에서는 아기의 발달 정도와 식품군별 도입 시기, 월령별 주의사항 등에 대한 전문가의 강연으로 진행됐습니다. 교육 참가자들은 강의 후 브로콜리 달걀죽과 양송이 감자 치즈죽을 직접 만들어보고 질의응답을 진행했습니다. 영양만점 이유식 교실 참가를 비롯한 궁금한 사항은 숭의보건지소 건강관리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 지역 의용소방대 기술경연대회가 서구 아시아드 보조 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지역 9개 소방서 소속 의용소방대원 2천여 명이 참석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용 소방대원들이 호스를 메고 전력으로 질주합니다. 숨은 턱 밑까지 차오르고 온몸은 땀범벅이 됐습니다. 경기 도중 넘어져도 포기하지 않고 결승 지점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실제로 달려보니까 더 무겁네요. 그리고 평상시에 소방대원들이 이게 불 끄거나 이럴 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성 의용 소방대원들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전체 2,200여 명의 의용 소방대원 중 500여 명이 여성대원으로 활동하며 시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많은 진짜 저희 서구뿐 아니라 인천 전 지역에 나와서 하시잖아요. 정말 보람도 느끼고 또 저희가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보람되고 좋습니다.
2016 의용소방대 기술경연대회에서는 인천 지역 9개 소방서 소속 의용소방대원 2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대원들은 소방호스 끌기와 수관 연장 등 화재 진압에 실제 사용되는 기술로 실력을 겨뤘습니다. 또 줄다리기와 단체 줄넘기 등으로 체력을 기르며 화합할 수 있는 종목도 함께 치러졌습니다.
우리가 이제 300만 시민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건강을 위해서 건강 보강을 하고, 그리고 이제 화재나 재난 시에 우리가 먼저 뛰어들어서 열심히 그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대회장을 방문해 의용 소방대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대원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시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한다는 그 열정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이번 대회 각 종목별 우승팀은 오는 10월 충남 천안에서 열리는 전국 의용소방대 기술경연대회에 참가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
제8회 3.29 축제 및 경로잔치가 남구 주안 3동 3.2 어린이공원에서 29일 개최됐습니다. 주안 3동 주민자치위원회와 지역 자생단체들이 마련한 이번 행사는 지역 노인 800여 명을 초청해 점심 식사를 대접하고 풍물단의 길놀이와 즉석 노래자랑 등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주안 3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로 매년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경로잔치 및 주민 화합과 더불어 앞으로 더 발전시킨 계기를 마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5회 남구청장배 미용경연대회 및 제7회 미추 헤어쇼가 지난 30일 예시민회관 쉼터 야외무대와 문화창작공간 틈에서 열렸습니다.
남구가 주최하고 대한미용사회 남구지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1, 2부로 나누어 진행됐으며 1부에서는 남구청장배 미용경연대회가 고등, 대학, 일반부 등 3개 부문 4개 종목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2부 미추 헤어쇼에서는 미용 관련 기관과 학교 등이 연출한 최신 미용 작품들이 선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미용 헤어 작품 전시와 네일 아트, 메이크업 시연 등의 다양한 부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주민의 도움으로 매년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알찬 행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안 시민지하상가 공방거리가 새로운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전시장과 공연장, 북카페 등으로 구성된 문화공간은 인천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첫 소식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안 시민지하상가 공방거리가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왼편엔 입체적인 예술작품들이 전시됐습니다. 지역의 청년 작가들의 작품들로 46m에 이르는 벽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맞은편 공간은 다목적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꽃꽂이와 가죽공예, 서예교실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연중 운영됩니다.
우리 시민들이 함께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체험 공간으로 운영이 될 예정이고요. 특히 우리 젊은 청소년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유지가 될 예정입니다.
문화거리 중앙에는 대형 공연장이 들어섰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상설로 진행되며 공연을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곳에서 자신의 공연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시민 개인이 별도의 이벤트를 펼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사용 목적과 시간을 사전에 구청에 접수하면 생일 파티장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민들의 작은 쉼터도 준비됐습니다. 도서 400여 권이 보관된 북카페는 시민들이 책을 읽으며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우리 상인들도 뭐 합창부 동아리라든가 뭐 사물놀이를 배운다든가 또 우리 고객들이 음악을 배우고 그림을 전시하고 공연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고객과 문화가 항상 우리 상인과 같이 하는 그런 공간으로 개발해 나갈 겁니다.
주안 시민지하상가에선 문화공간 개관에 맞춰 다양한 행사도 진행됩니다. 10월 7일까지 문화공간의 새로운 이름을 공모하며 수상자에겐 최대 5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또 오는 9일까지 지하상가에서 5만 원 이상 구매하면 5천 원권 상품권을 돌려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